코스피는 사천구백오십이 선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거래대금 삼십이조가 나왔고요. 코스닥 구백칠십 포인트로 십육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한 사십구조 정도의 거래대금이 나왔고요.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뭔가 많이 올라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는 하루입니다. 근데 전일에 보면은 얘네가 많이 무너졌었기 때문에 어, 나스닥이 돌아오면서 올라왔으니까 여기서 좀 되돌림이 나올 수 있고, 또 전일에 알테오젠 때문에 좀 많이 밀렸는데 제가 개장전 체크포인트에서는 알테오젠 잘 모르겠지만 릴리를 얘기를 드리면서 비만 쪽에서 어떤 좀 되돌림이 나올 수 있을 거다라는 얘기는 좀 해드렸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좀 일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억울하게 눌렸던 부분에서는 좀 일부 되돌림이 나왔는데, 만약에 오늘도 미국의 헬스, 바이오 헬스케어 쪽이 강해지고 거기에서 강세 흐름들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어, 자연스럽게 바이오에서도 좀 되돌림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프로그램이 장 초반부터 좀 심상치가 않았어요. 그래서 오천을 딱 달성하고 나서부터 품해가 좀 많이 밀었었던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의 순매도도 굉장히 좀 강했다라는 거. 근데 요즘에 개인들이 굉장히 좀 구원투수죠. 개인들이 좀만 떨어지면 샀다가 그 다음날 다 팔아버려요. 다 샀다가 또 팔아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플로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머릿속에 넣어놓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선물에서는 매도가 나갔지만 금융투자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계속 나간다는 보증은 없습니다. 그래서 선물이 되돌림이 나오면 금투에서 되돌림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네요. 원달러 환율 좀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요. 엔화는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거 기회입니다. 엔화 잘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그다음 미니 나스닥 지수, 이게 또 하필이면 떨어질 때 얘가 쭉 밀렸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본장에서 만약에 분위기만 좋으면 나쁘지가 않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나 시게이트, 샌디스크 이런 쪽들이 계속 상승을 한다면 여전히 좋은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 반도체 자체에서의 어떤 문제가 있느냐 그거는 아니기 때문에 괜찮을 확률이 좀 높다라고 볼 수 있죠. 다음 프로그램 매수 보겠습니다. 프로그램 추이를 보면은 오늘 코스피에서는 많이 빠졌죠. 코스피에서는 끝까지 좀 빠지는 부분, 그리고 막판에 좀 밀리다 보니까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빠졌는데 두 시 반부터 삼성 하이닉스가 프로그램이 빠졌는지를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코스닥에서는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높아졌기 때문에 지수의 상방이 코스피에서 좀 빠져서 코스닥으로 뭔가 넘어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근데 총 물량 자체는 차이가 나기 때문에 사실상 되돌림이 다 나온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코스피에서 많이 나갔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를 좀 보시면 일단 현대차 오늘 되게 많이 나갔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제 밀렸는데 십사 시 삼십 분까지만 하더라도 보시면은 칠십삼만 주인데 십오 시 오십사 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백육십만 주가 깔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뭐예요? 아까 막판에 이렇게 패대기 치는 거에서 아마 반도체가 좀 큰 역할을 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좀 밀린 거죠. 그래서 지수가 좀 밀린 부분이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이닉스도 한번 좀 보고 있고요.
하이닉스도 두 시 반이랑 봤을 때는 조금 밀린 부분들이 일부 있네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코스피 대형주 단에서 어 좀 차익 매물들이 강하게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급적인 측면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국내 투자장 동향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어 분명 삼성전자가 하이닉스랑 장중에 순매수가 꽤 높았는데 이게 좀 되돌림이 있었어요. 되돌림이 나오면서 프로그램에서 좀 차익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아까 장중시장에서 어떤 얘기를 드렸냐면은 특정한 집중한 산업에서 조금 여러 산업으로 흩어져서 수급이 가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뭐 에이피알이나 그 펌텍코리아나 이런 것들 슬쩍슬쩍 짧게 좀 봤었는데, 결과적으로 그런 이제 변동성 자체가 주력 산업에서 다른 쪽으로 뻗어나가는 부분들이 좀 큰 영향을 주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고요. 매도에서 보시면 현대차가 오늘 어마무시하게 어 매도가 나왔습니다. 일 점 일 조가 나왔으니까 오늘 좀 대거 차익이 나왔다. 근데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좀 강하게 밀리게 만드는 요인이었고, 그다음 현대모비스, 글로비스, 현대차 이유비 등등등 오늘 전반적으로 이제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군들이 좀 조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수급 논리로 어 일부 밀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상당히 좀 많이 밀렸고, 또 기관에서는 뭐 이제 이 삼성 에스디아이 오늘 우리가 개장전 체크 포인트에서 언급을 했었죠. 리튬 쪽에서 언급을 했고, 근데 우리가 또 삼성 에스디아이를 또 대문짝 만나진 않지만 쥐똥만하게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나 우리가 이에스에스 쪽에서 물론 오늘 리튬주들도 많이 가긴 했지만 어쨌든 이에스에스 쪽으로 뭔가 터지지 않을까라는 느낌으로 트레이딩 재료를 넣었는데 이게 또 많이 올라갔습니다. 연속성이 좀 생겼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세요? 우리 차트 상담했을 때 삼성 에스디아이를 최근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삼성 에스디아이를 잘 질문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긍정적으로 코멘트를 분명 쳤는데 그게 이게 숑숑숑숑숑 이렇게 어, 잘 됐죠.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차전 쪽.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이게 어, 결국엔 로봇 하위예요. 로봇 하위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로봇을 만들 때 액추에이터나 뭐 감속기나 이런 거에서 지금 다른 쪽 뭐 이제 센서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에너지라든지 이에스에스라든지 막 이런 쪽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여기서 어느 정도 해먹었으니까 어, 아랫단에서 뭐 할까? 그러니까 결국엔 오늘 이에스에스나 전고체나 간 것들이 결국에는 다 그거죠. 예, 다 그쪽입니다. 음. 그 에너지에서 로봇이요, 로봇. 어, 로봇으로 가는 거고, 그다음 우리가 반도체 value chain 단 안에 이에스에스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고 있잖아요. 그 부분들이 어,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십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 밀릴 때 팔아야지 지켜봐야 되는지 고민이 되는데, 그거는 좀 차트를 보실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좀 케바케라서 어, 무조건 존버하세요도 아니고 어, 무조건 파세요도 안 돼요. 그래서 이건 차트를 좀 보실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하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요한 신용잔고, 어, 변동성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신용잔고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봐야 되는데, 어, 신용잔고는 어제도 올랐습니다. 정말 대박이죠. 신용잔고는 어제도 변동이 없었어요. 소폭이지만 어쨌든 올라갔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매수 심리가 매우 강하고 떨어지면 기회다라고 보는 심리가 강하고, 그러면 뭐예요? 하방을 지지해주는 수급이 있다라는 거죠. 물론 개인은 외국인과 기관이 후딱 밀어버리면 어, 밀릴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강하게 이렇게 매수 흐름들이 음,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본다면은 수급적인 부분까지 좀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거래대금 상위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굉장히 컸는데 삼성과 하이닉스가 여전히 십일조 정도밖에 안 돼요. 요즘에 한 십일조, 십이조 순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현대차가 거래대금이 육 점 칠조로 거의 삼성전자만큼 터졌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거래대금이 빵빵 터지죠. 그러니까 막 날아가는 겁니다. 어, 삼성 에스디아이도 엄청 터졌고요. 이차전지, 어, 그리고 이제 뭐 리튬 관련된 종목군들도 상당히 좀 강하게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롭게 등장하는 친구들, 그리고 알테오젠은 제가 어, 요거 섣불리 예단에서 들어가면 털린다고 말, 계속 말씀드려요. 공매도가 좀 심해질 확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생각을 하시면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약간 종목 상담 차트 분석이 너무 알짜 정보들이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좀 고민입니다. 공개 방송이니까 알짜가 너무 많이 나가는 거 아닌가? 아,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삼성스티 익절했어요. 이차전지 안 좋게 생각했는데 종목 상담에서 두 번이나 삼성스티 긍정적으로 이야기하셔서 들어갔어요.
어이구,
여러분도 차트 강의 들으세요. 오늘도 소고기네요.
어쨌든 뭐 말하고 있는지 까먹었어요. 아! 그렇지. 비, 그거 얘기하려고 그랬지. 우리가 요 바이오 헬스케어 쪽에서 일라이릴리 헬스케어 쪽이 좋았거든요. 바이오 쪽에서 좀 돌아선 거에 대한 내용을 좀 했어요. 개장전 체크포인트 삼 번이었잖아요. 비만 관련 이슈 등으로 바이오 쪽에서 일부 되돌림이 나올 수 있다 라는 부분을 아침에 했었는데, 비만 치료제 재평가 강세 흐름, 그래서 얘네가 안 좋으니까 비만 쪽에서 되돌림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나 회복하면 나머지 쫓아오는 부분인데, 요런 내용을 했는데 조금 잘 들어맞은 게 삼천당제약, 펩트론 요런 쪽들이 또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비만 관련된 쪽들이 뭐 전부 다 완벽하게 좋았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비만 친구들이 나름대로 좀 반등을 했더라. 인벤티지랩도 그렇고 지투지바이오도 그렇고 있잖아요. 장중에 많이 올랐었거든요. 좀 꼬리가 달아서 그렇지 그래도 꽤 올랐어요. 그래서 이 비만 쪽들이 올라갔는데 바이오에 대한 뭔가 스토리가 그래도 조금 이렇게 좀 돌아서는 부분들이 일부 있었다라는 거죠. 어, 여기까지가 전반적인 마감 시황 브리핑이고, 보다 자세한 내용은 라이브를 참고해주세요.